안녕하십니까. 저는 매일 사우나를 와 헬스를 하고 있는데, 매일 사우나 헬스를 하면서 빠뜨리지 않는 게 45도씨의 탕에서 발목까지만 넣는 수족탕을 즐겨 합니다. 벌써 한 7개월째 정도 하고 있는데, 여기 놀라운 효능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까 합니다. 요새 건강관리에 관심이 날로 늘어나면서 머지않아 인생 100세를 넘어 이제 120세를 넘볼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은 느낌은 과연 꿈의 현실일까요? 오늘은 이런 꿈 같은 꿈을 꾸면서 건강을 위해 일상생활에 너무나도 좋은 족욕탕에 대하여 알려드릴까 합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혈액을 채취하여 현미경으로 확대하여 보면은 놀랍게도 그 현미경 속으로 피 속에 세균과 바이러스가 버글버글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이런 상태의 사람들이 건강을 제대로 지킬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건강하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차하면 감기에 쉽게 걸릴 것, 그것은 말할 것도 없고 결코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수족탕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가정에서 쉽게 수족탕을 즐길 수 있는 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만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동네 목욕탕, 사우나탕을 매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은 그 탕 속에 42도씨의 탕이 있고 45도씨의 탕, 두 가지의 종류들이 대다수의 목욕탕에는 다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 45도씨의 탕에 발목까지만 넣고 손목까지만 넣으면서 20분 내지 30분 정도 수족탕을 하는 겁니다. 이 수족탕을 하면서 몸속의 혈관과 혈관 속에 있는 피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과 바이러스들을 45도씨 온도에서 족욕을 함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여준다는 원리입니다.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몸속에 42도 이상의 뜨거운 물 속에서 특히 족욕을 할 경우에는 이 혈관 속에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없애줍니다. 죽여줍니다. 얼마나 좋은 방법입니까? 수족탕을 하면서 약 15분 정도만 지나면은 얼굴과 덩어리에서 벌써 땀이 줄줄줄 흐릅니다. 머리까지 올라가는 열을 자연적으로 몸속의 피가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계속 돌면서 몸속에 있는 혈관 속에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퇴치하여 주는 겁니다. 이때 머리까지 올라가는 열을 자연적으로 식히면서 몸속에 돌고 있는 혈관 속의 세균과 바이러스는 80% 내지 90%까지 죽여줘 버립니다. 잔존하는 세균과 바이러스는 몸속의 면역세포가 말끔히 처리하여 깨끗한 혈관과 혈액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덩달아 부수적으로 우리 몸은 면역력은 6배 내지 7배 향상시킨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간단한 수족욕이지만은 건강관리에는 엄청난 효능을 나타내는 겁니다. 일부 사람들이 그러면 수족탕이 효능이 좋다면은 반신욕도 더 좋을 것 아닙니까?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신욕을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반신욕도 좋지만은 이걸 순서대로 이야기하면은 온신욕보다는 반신욕이 낫고 반신욕보다는 수족탕이 건강에 최고로 좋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은 옛말에 발은 따뜻하게 하고 머리는 차게 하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와 같이 45도의 목욕탕에서 전신욕을 하게 되면 발끝에서부터 머리까지 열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 머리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뇌세포의 손상을 끼치게 된다는 겁니다. 45도씨의 온도의 그에서 족욕을 할 경우에 몸속에 피가 끓으면서 발끝에서 머리까지 계속 회전이 되면서 머리까지 뇌에 올라가게 되면은 뇌에 손상을 입을 것을 염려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반신욕도 전신욕보다는 덜하지만은 뇌세포에 머리까지 뜨거운 열기가 올라가면서 해로운 것은 당연할 거 아니냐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반해서 발만 담가왔을 때는 머리까지 올라가면서 벌써 이 목을 지나서 머리까지 올라가면서 벌써 우리 몸속의 자연적인 처리 방법에 따라서 이 열을 식혀주고 머리까지 올라가는 피의 열을 낮춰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낮춰주면서 얼굴과 등에 땀이 흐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일반인들은 알기 수 없게 머릿속에 뜨거운 물이 올라갈 때는 이게 몸속에 자연적으로 이 에어컨 발동을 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에어컨 발동을 하면서 얼굴과 몸에 땀이 흠뻑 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머릿속에 올라가는 이 열은 식혀준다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뇌세포의 손상을 덜 입히게 되니까 반신욕보다는 이 수족탕을 하는 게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45도의 뜨거운 물에 발목까지 발을 담그는데도 뜨거운 피가 전신에 돌고 있으므로 머리 위로 올라가는 뜨거운 열은 신체 구조의 자체 작용으로 열을 식혀주는 작용이 일어나면서 얼굴과 등에 땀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족탕이 제일 좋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저는 뜨거운 사우나탕은 절대 안 들어갑니다. 옛날에는 모를 때는 사우나탕에서 땀을 억지로라도 흘리면 좋은 줄 알았는데 이러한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들은 이후에는 절대 저는 수족탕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우나탕을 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수족탕을 열심히 하시면 몸속의 혈관 건강은 물론 혈액이 깨끗하게 되어 몸은 항상 상쾌하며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게 되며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감기에 걸린다든가 하는 일은 절대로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효능입니까? 실례로 이런 황당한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ph7.4 정도의 약알칼리성 상태의 건강한 사람의 피를 뽑아서 암세포 덩어리를 거기에 넣고 약 6시간 정도에 담궈둬서 그 암세포 덩어리를 끄잡아내어 검사를 해본 결과 참 놀랍게도 암세포가 완전히 소멸되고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은 깨끗한피 속에는 면역세포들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이러한 면역세포들이 암세포를 잡아먹고 억제시킨다는 거예요. 따라서 건강한 혈관과 건강한 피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는 어떠한 질병도 침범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우쳐 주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은 건전한 식생활과 운동도 중요하지만은 이러한 생활 환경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을 유지하셔서 백수보다는 천수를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셔서 모든 뜻하는 일이 잘 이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그런 뜻에서 오늘 수족탕에 대한 효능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